남욱이의 욱기는 일상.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남욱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무엇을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냐면요. 어, 어, 아, 이게 화면에 잡혔네. <laughs> 네, 바로 요것을 리뷰하기 위해서입니다. 라면 티백. 참 요즘 세상이 요즘 세상이 희한한 게 참 많이 나와요. 이게 라면 티백. 라면 티백. 이게 술 거나하게 이게 먹고 난 다음 날에 아침에 라면을 먹으면 면은 하나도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진짜 면은 하나도 안 들어가는데 왜 먹냐면 라면 국물 때문에 먹어요. 그래서 라면 국물만 이렇게 마시고 라면 건더기는 그냥 그대로 있고 막 그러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제가 편의점 도시락을 가끔 먹는데 편의점 도시락만 먹기 조금 조금 그래요. 국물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이제 라면까지 사서 같이 먹는데 사실 편의점 도시락이 조금 희한하게 좀 더부룩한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라면이랑 같이 먹다 보면 라면 면은 꼭 남겨요. 근데도 국물은 포기할 수 없는 거. 그때 이제 사용하라고, 그때 사용하라고 이제 라면 티백이 나왔어요. 라면 티백이 나왔습니다. 자, 김남욱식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이 라면 티백 안에는 티백이 총 열여섯 개가 들어가 있어요. 순한 맛 여덟 개, 매운맛 여덟 개. 그래서 여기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여덟 개, 여덟 개에서 총 열여섯 개가 들어가 있고, 정가 만 사천구백 원에 할인가로 만 구백 원에 팔고 있고요. 아, 근데 이게 참 아이디어나 그런 거는 좋은데 가격 경쟁에서 얘가 이길 수가 없어요. 제가 처음에는 이거를 구매하고 나서 되게 되게 기분 좋게 이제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얘는 경쟁에서 이길 수가 없어. 자, 일단 정가로 한번 따져봅시다. 정가가 만 사천구백 원에 열여섯 개 들어있으면 하나 구백삼십일 점 이오 원이에요. 근데 여러분, 편의점에서 육개장 사발면 이거 팔백오십 원. 진짜 라면이 팔백오십 원인데 요, 요만한 라면, 라면 스프, 라면 국물만 내는 게 구백삼십 원. 아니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제 할인, 할인이란 게 있어요. 지금 할인가로 만 구백 원에 팔고 있거든요. 만 구백 원이면 육백팔십일 원. 육백팔십일 원. 근데 이제 우리에게는 또 라면도 할인을 해서 살 수가 있잖아요. 인터넷에서. 인터넷에서 이백삼십 원.
난 이걸 이렇게 왜 기획을 한지 모르겠어. 하지만 하지만 맛있다면, 맛있으면 장땡이지. 편의점에서 이 육개장이 팔백오십 원인데 나는 진짬뽕이 더 맛있어가지고 이 가격 두 배 주고 진짬뽕을 사 먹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맛있으면 된 거지 뭐. 근데 진짜 맛이 없으면 이거는 나가리이거든. 나가리일 수밖에 없거든. 아무튼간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 끓는 동안에 잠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림에 보면 머그컵에다가 이렇게 티백을 진짜 녹차 타듯이 타면 라면 국물이 나오는 그런 형식이에요. 그리고 옆에 김밥이 있죠. 김밥이랑 이제 같이 먹으면 조금 뭐 맛있을 것 같은 그런 그림이에요. 그리고 안에 이렇게 박스를 까보면 분리가 돼 있어요. 이게 순한 맛, 이게 매운맛으로 각각 여덟 개씩 들어가 있고, 포장은 되게 심플하네요. 뭐 요새, 요새 이렇게 저기 하는 게 조금 트렌드인가 봐. 나는 요새 트렌드를 잘 못 따라가겠어. 근데 안에 한번 까볼까요? 자, 요렇게 티백이 들어있습니다. 티백 안에는 그냥 라면 스프 들어있는 거 같, 같거든요? 뭐지? 나는, 나는, 나는 잘 모르겠네. 왜, 왜 잘 모르겠냐면, 원래 이 저기 티백이라는 게 차를, 차를 우려 먹을 때 찻잎을 걸러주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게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물에다가 우려낸 다음에 거르기 편하라고 티백이 나온 건데, 라면 스프는 사실 거를 게 없잖아요. 굳이 티백이었을 이유가 있나요? 그냥, 그냥 라면 스프 여기 봉다리에다 그냥 담아가지고 이렇게 부어가지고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아무튼 간에 이거는 컵에 삼분의 이 정도 물을 채우고 일 분 삼십 초가량 우려서 먹으래요. 오! 오! 아, 안에, 안에 건더기 스프가 같이 들어있네요? 건더기 스프 먹을 사람은 그냥 이거를 티백을 풀어 헤쳐서 먹으면 되는 건가요? 건, 건더기 스프 먹기 싫은 사람은 그냥 이렇게 먹고, 건더기 스프도 먹고 싶으시면 그냥 풀어 헤쳐서 드세요. <laughs> 사실 다들 그런 경험들 있지 않나요? 라면 국물만 먹고 싶은데 라면 먹기는 조금 부담스러워가지고 스프만 물에 타서 드신 분들 있지 않나요? 저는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먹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별 맛이 없어요. 그게 왜냐하면 이 라면 면이 기름에 튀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라면은 면에 있는 기름이 이제 뿜어져 나오면서 그게 라면 국물이랑 섞이면서 이게 그런, 그게 원래 라면 국물 맛이거든. 원래 그게 라면 국물 맛인데.
그러면 요 박스, 박스 그림에 그려져 있었던 대로 진짜 저는 김밥이랑 한번 먹어볼게요. 김밥 먹고 이거를 나쁘진 않은데요. 라면 스프 물에 타먹는 맛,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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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끝이에요. 이, 이 티백 리뷰에서 갑자기 이런 얘기하긴 좀 그렇지만, 여러분 인터넷에 그 라면 스프 대용량으로 이천 원대에 팔아요. 이렇게 스프, 스프만 해가지고 이천 원대에 팔거든요. 네, 그거, 그거 사서 그냥 한 숟갈 떠놓고 물 타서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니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마, 마, 나, 나, 맛 나쁘지 않아. 맛 나쁘지 않은데, 맛이 나쁘지는 않은데 다른 선택안이 너무 많다는 거지. 우리에게는 다른 선택지가 너무 많아요. 이 라면 티백보다 진짜 라면이 더 싸고, 그리고 라면 면이 아니라 국물만 먹고 싶으면 대용량으로 라면 스프만 이천 원대에 사가지고 이거 한 숟가락 퍼놓고 물 부어서 이렇게 섞어 먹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다는 거지. 그러, 그러니까 그러한 더 좋은 선택지가 있는데, 어, 왜 돌고 돌아 여기로 올 필요가 있나? 이게 저만의 생각입니다. 이게, 이게 어디서 만든 거냐? 어디서 만든 걸까요? 로사, 로사퍼시픽, 어머, 어떡해. 나 예전에 로사퍼시픽한테 선물 받았는데. <laughs> 어우, 담당자분, 어우, 죄송합니다. 저, 저번에 어, 선물 한가득 주셨는데, 제가 그 미처 모르고 이렇게, 어, 이렇게 좋지 못한 말씀을 전해드렸네요. 근데 이게 로사퍼시픽이 또 예전에 랍면도 그렇고, 또 무슨 기사, 기사 라면도 있었지 않나요? 약간 그런 프리미엄 전략으로 어, 어, 하시는 것 같네요. 이, 이것까지 나온 거 보니까. 사, 사업 정말 번창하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근데 나는 아니야. 왜냐하면 나한텐 육개장이 있거든요. 아! 이거야.
아. 너무, 너무, 너무 맛있어.